정사영 시작하겠습니다. 정사영은 이제 뭐냐면은 밑에 이렇게 너저분하게 이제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 요거야, 요거. 자, 지금 보면 이렇게 이제 평면 알파가 이렇게 있죠. 그 다음에 평면 알파 위에 있지 않은 점 P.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게 이제 직선이야. 선이 이렇게 있었다고 해. 이렇게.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이러한 도형이 있었어. 여기 또 입체 도형이 이렇게 있고. 그랬을 때 얘네들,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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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을 평면 알파에 이렇게 수선을 내리는 거예요. 수선을. 빛을 위에서 평면 알파에 이렇게 수직이 되게 빛을 쏘았을 때 이렇게 이제 그림자들이 내려올 거 아니야, 그지? 그랬을 때 만들어지는 이러한 도형들 보이죠? 이러한 도형들. 자, 여기서도 아까 선이 여기 하나 이렇게 있어야 되는 거야. 이렇게. 자, 그랬을 때 얘네들 있잖아. 얘네들을 우리가 이제 이 도형의 평면 알파로의 정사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줍니다. 그래서 얘네들이 모두 뭐가 돼? 얘네들이 정사영 이렇게 이야기를 해줘. 요게 이제 여기 다 나와 있는 얘기야. 선생님 읽어준 거야. 요거 뭐 여기 뭐 요 알파를 뭐 투영면이라고 하고 뭐 그다음 이렇게 뭐 너저분하게 있어. 요건 그냥 심심하면 한번 읽어보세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오른쪽에 한번 잠깐 볼게. 이렇게 보자. 지금 보니까 정육면체가 이렇게 있습니다. 오른쪽에 이렇게 예쁘게 준비되어 있는 상태에서 선분 AC의 평면 AEHD 위로의 정사영을 구해봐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요 놈은 이제 라인을 한번 그려볼게. 오른쪽 보세요. AC가 요 놈이야. 요 놈. 요 놈이 이제 AC가 되는 거고, 얘를 평면 AEHD, AEHD는 요 평면이네. 그래서 선생님 요 평면을 색칠을 살짝 해볼게요. 요 평면으로 누구를? 요 선분을 정사영을 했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 선분을 요 평면에 수직이 되게 이제 수선을 내리는 거야. 그럼 얘가 어디로 가? 여기로 갈 테고, 요 점은 그냥 그 점에 있겠지, 그지? 그러면 얘는 여기로 왔고 요 점은 여기 있으니까 연결하면 이게 이제 정사영이 되는 거야. 이해되죠? 얘네들이 이렇게 내려온 거야, 이렇게. 그래서 정사영은 뭐가 되겠다? 선분 누구냐? A, D가 되겠다. 이렇게 찾으면 되고, 마찬가지로 두 번째도 보면은 여기 지우고, 두 번째도 보면 선분 DC가 여기 이렇게 있죠. DC 이거 색칠했어. DC가 있고, 그 다음에 평면 BFGC가 어디냐? BFGC 요 평면이네. 그래서 요 평면도 색칠을 예쁘게 이렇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평면이 이렇게 있는 거야. 그랬을 때 이제 마찬가지로 요 선분을 요 평면한테 수선을 이렇게 그으면 어차피 요 D가 어디로 가겠어? 평면에 수선을 그으면 D가 어차피 C로 가는 거야. 그럼 C는 C로 가고, 그치? 그럼 어차피 이제 뭐가 돼? 요 평면에 대해서 이렇게 이제 빛을 쐈으면 얘가 여기로 딱 와서 하나의 뭐로만 밖에 표현이 안 되겠어? 점으로밖에 표현이 안 되겠죠? 그래서 그 평면 누구로의 요 평면 BFGC로의 정사영은 그냥 점 뭐가 된다?
점 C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상상이 되지? 요걸 이렇게 정사영 요 점으로밖에 표현이 안 돼. 수직이기 때문에 요 평면하고 요 선분이. 그 다음에 세 번째도 보면은 선분 DF, 선분 DF를 찾아볼게요. DF가 어디냐? DF는 여기부터 여기까지네. 이게 DF가 이렇게 있어. DF가 있고, 그 다음에 평면 EFGH. 자, EFGH는 어디냐면은 EFGH 요 평면이 되네요. 너무 뚱뚱한데? 이렇게. 아, 이거 안 지워지네. 이거 다 지워졌네. 평면 EFGH. 자, EFGH 이렇게 이제 평면이 있어. 이 평면으로의 정사영을 구해보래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요 놈이 어디로 가? 요 평면에 수선을 그으면 얘가 여기로 오겠지, 그지? 그 다음에 F는 그대로 있고, 그래서 얘가 여기로 왔고 얘는 그대로 있어서 얘네들이 다 이렇게 내려가지. 그럼 이제 요게 이제 정사영이 되는 거야. 그래서 정사영은 선분 누가 되겠어? DF였으니까 HF. 요렇게 요 라인이 정사영이 되는 거 알 수 있겠죠? 요 라인. 그 다음에 세 번째 보면, 마지막 거 보면은 삼각형이네. 이제 도형 삼각형은 어떻게 될지 한번 봅시다. 삼각형 지금 나와 있는 게 AFD. AFD가 어디냐면은 삼각형이 AFD가 어디 있어? AFD. 뭐라? AFD가 요 놈이네, 요 놈. 자, 요 놈이 AFD예요. 자, 이러한 이제 삼각형이라는 도형이 있어요. 이것을 평면 EFGH 요 바닥이구나. 여기다 이제 정사영을 했대. 그럼 얘네들 이렇게 내려올 거 아니야. 그럼 A는 E로 가고 D는 H로 가겠지, 그지? 그 다음에 F는 F로 그대로 있고, 그래서 요 밑바닥 요게 이제 정사영이 되겠네. 그래서 정사영은 뭐가 되겠어? 삼각형, 아이고 다시 이거 삼각형 뭐가 되겠어? 삼각형 어디냐? 삼각형, 어이, 다 지워졌나? 어디 갔지? 아까 얘가 여기로 내려왔고 얘가 여기로 내려왔고 해서 요거였죠, 요거서 그래서 삼각형 누가 되냐면은 자, EFH 요게 이제 정사영이 되겠죠. 아까 요 놈이 요 바닥으로 정사영이 되어진다 해서 EFH 이렇게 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제 이런 게 있어요. 여기 봐봐. 이번에는 요 그림에서 보면 이번에는 선분 AB의 <clears throat> 평면 알파 위로의 정사영을 A'과 B'이라고 했을 때 직선 AB와 여기 보세요. 직선 AB가 평면 알파와 그때 AB가 평면 알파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할 때, 자, A', B'의 길이하고 AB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냐면은 요 그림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자, 보면 얘도 라인이 원래는 여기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있는 거야.
자, 요놈. 자, 요놈을 평면 알파로 정사영을 했다. 그럼 이렇게 이렇게 와서 이제 이게 정사영 된 그림이 되겠지. 그죠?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이제 뭘 볼 거냐면은 요 A prime과 B prime의 길이가 궁금했던 거야. 근데 얘를 잠깐 이렇게 당겨가지고 이렇게 올려봐봐. 아이고야. 이렇게 당겨. 자, 여기 이렇게 당겨가지고 이렇게 올려보세요. 이렇게 올려보면은 그때 요 직선하고 요 평면 이루는 각이 요 세타였지. 그럼 평행 이동했으니까 여기도 당연히 뭐가 돼? 여기도 이렇게 해서 세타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요 직각삼각형에서의 성질 보면은 우리 뭐 이용해줘? 자, 코사인을 사용을 해보면은 코사인 세타는 뭐가 되겠냐? 여기서 요게 여기가 똑같이 A prime, B prime이라고 할 거야. 평행이동한 거니까 길이만 이야기해서 얘는 당연히 직각이고, 그럼 코사인 세타는 AB의 길이분의 A prime, B prime의 길이가 되겠지. 그지? 그래서 양쪽에 우리가 이제 요거를 대각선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이렇게 곱하는 거 했었지. 그지? 그럼 결과적으로 선분 A prime, B prime의 길이는 자, 선분 AB의 길이에다가 곱하기 뭐다? 코사인 세타다. 이렇게 엄청 멋진 공식을 하나 얻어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결론이 뭐냐면은 정사영 되어지는 도형의 길이는 원래 길이에다 뭘 곱해줘? 그 도형과 평면 이루는 예각의 크기에 해당되는 코사인 세타 값을 곱하면은 구해질 수 있다는 얘기야. 오케이? 자, 그래서 여기 써주면은 여기 보세요. 여기 선분 A prime B prime의 길이는 원래의 길이 선분 AB의 길이에다가 뭘 곱해준다? 코사인 세타를 곱해준다. 그 다음에 이제 도형도 마찬가지야. 우리가 이제 그 넓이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넓이가 S인 도형을 평면 알파에 만들어지는 정사영의 넓이를 S prime이라고 한다면은 그때 S prime 또한 원래 넓이에다가 곱하기 뭐 해줘? 코사인 세타를 곱해주면은 그때 정사영 되어지는 넓이가 도형의 넓이가 되는 겁니다. 자, 그게 이제 여기랑 여기랑 이제 그림이 나와 있어. 오케이? 응. 여기서는 지금 보면은 여기서는 이제 요 라인만 이야기한다면은 요 길이는 뭐다? 자, 요거 B의 뭐야? 코사인 세타 배 해가지고 요 정사영된 길이를 구할 수 있다는 얘기고, 그 다음에 요 그림에서 보면은 이게 이제 정사영 되어진 넓이 S prime이지, 그지? 이거는 뭐다? 원래 넓이에다가 곱하기 뭐 하면 돼? 코사인 세타. 이렇게. 그래서 요 세타는 두 평면이 이루는 각의 예각의 크기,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요런 얘기고, 그 다음에 이제 두 평면 알파랑 베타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이제 물어보는 경우 있거든. 그러면 어차피 지금 우리가 이제 요걸 두 가지 했잖아, 그지? 그럼 두 평면 이루는 각의 크기는 요거 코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나와 있지. 그러면은 이거 이거 알고 있으면은 이거 찾을 수 있고, 또 요거 이거 알고 있으면 이거 찾을 수 있겠죠. 그게 이제 요 얘기야. 그 두 평면의 교선에서 두 평면의 그 수선의 길이, 두 수선이 이루는 각을 이용한다. 이게 이겁니다. 이거, 요거.
이거는 뭐냐? 이건 문제에서 보면 될 것 같아. 이거 그냥 읽어라 봐. 이게 넓이 관계가 요거고, 그 다음에 요 수선에 이루는 각이 뭐 요거 해가지고 코사인 세타 값을 이용해서 각을 찾을 수 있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여기 비어 있으니까 빈칸만 잠깐 채워보면은 여기는 뭐 이면각의 크기 성질을 이용하는 거고, 그 다음 밑에 거는 정사영을 이용할 수 있다. 뭐 이런 얘기야. 그럼 요걸 가지고서는 문제를 한번 밑에 예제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보면은 선분 AB가 있는데 이것을 평면 알파로의 정사영을 A'과 B'라고 했대요. 이거 위에 있는 그림을 하나 따올까? 이걸 한번 따와보자. 여기를 잠깐 어딜 지울까? 뭐 지우지 말고 그냥 그려보자 한번. 자, 요렇게 이제 있어. 요렇게 있고 요렇게 있을 때 요게 이제 AB가 되는 거야. 다시 그림이 이쁘지가 않아. 다시 한번 이쁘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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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이렇게 하나 해줄게요. 자, 여기는 조금만 지우자. 여기가 좀 너무 기니까 이 정도만 지워 놓을게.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게 선분 AB가 이렇게 있어. AB가 있고, 그 다음에 이걸 이제 평면 알파라고 했을 때 이 평면 알파로의 정사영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를 이제 A'라고 해보고 얘를 콩콩콩 내려와서 여기를 B'라고 해봅시다. 그럼 정사영은 이렇게 이게 되겠지. 그럼 상상을 해보면 얘가 이제 당연히 이렇게 직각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이제 그 또 두 직선 AB하고 평면이 이루는 각을 세타라고 했어요. 그럼 세타는 여기를 점선으로 콩콩콩콩콩콩콩, 그 다음 너도 콩콩콩콩 했을 때 여기가 이제 요 각이 뭐가 돼? 요 각의 크기가 이제 세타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물어보는 걸 한번 해봅시다. 자, 선분 AB의 길이가 이게 이제 10이고 이루는 각이 세타다. 그때 A', B'의 길이를 구해봐라. 이건 앞에서 했듯이 A', B'의 길이는 원래의 길이, AB의 길이, 그지? 길이에다 곱하기 뭐 해줘? 자, 코사인 세타, 즉 예각에 이루는 코사인 값을 곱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얘가 AB가 10에다가 곱하기 코사인 45도. 코사인 45도가 얼마야? 기억나지? 얼마예요? 2분의 루트 2야. 2분의 루트 2. 그래서 10하고 약분해서 5 루트 2 이렇게 구해줄 수 있어. 그 다음에 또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각과 그 다음에 정사영의 길이가 나왔어. 그러면 원래 선분의 길이 물어봤지? 그럼 원래 선분의 길이는 똑같이 뭐 요거 쓰면 돼. 요거. 자, 여기다가 8 넣어주고 요거에다가 60 넣어주고 그때 요게 이제 뭐냐라고 물어본 거잖아. 그러면은 이제 8은 해놓고 AB의 길이 모르니까 선분 AB가 이렇게 들어가고, 그 다음 코사인 얼마가 돼? 코사인 60도. 그러면 코사인 60도는 또 얼마가 돼? 코사인 60도는 2분의 1입니다. 따라서 선분 AB의 길이가 얼마가 된다? 2, 8에 16. 이렇게 이제 구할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도 보면은 요번에는 끼인 각을 물어봤어. 그럼 똑같아. 맨날 똑같지. 여기다가 이제 뭐 하면 돼? 요거 여기다 넣어주고 요거 여기다 넣어주면은 코사인 세타를 찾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A prime B prime이 2루트 3이고 는 AB가 4고 곱하기 코사인 세타다. 그러면 코사인 세타가 얼마가 돼? 4로 양변 나누니까 2분의 루트 3이 되겠죠. 그럼 코스 세타가 얼마일 때 2분의 루트 3이야? 30도일 때가 되겠죠. 자, 코사인 세타를 물어봤구나. 그래서 그냥 여기서는 코사인 세타를 물어봤으니까 그냥 얼마다? 2분의 루트 3이다 라고 하면 되겠네. 그 다음에 마지막 뚜둥. 자, 이번에는 평면 알파 베타가 이루는 각이 30도고 그 다음에 평면 베타 위에 반지름이 루트 3인 원이 있다. 그때 이 원의 평면 알파 위로의 정사영의 넓이. 그러니까 정사영의 넓이 아까 어떻게 했어? 나중 넓이 S'은 처음 넓이에다 곱하기 뭐야? 코사인 세타 이거잖아. 그지? 그러면은 지금 처음 넓이가 이제 반지름이 루트 3인 원이었으니까 S는 파이 r 제곱해서 얼마가 돼? 3파이가 이제 처음 넓이가 되는 거야. 그럼 나중 넓이는 처음 넓이 3파이에다가 곱하기 코사인 얼마가 돼? 이루는 예각이 그게 30도니까 30도 이렇게 되겠죠? 그럼 코사인 30도는 2분의 루트 3입니다. 그 답은 2분의 3 루트 3 파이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정사영 되어진 도형의 넓이를 구할 수가 있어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잠깐 아쉬운데 우리 요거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게 코사인하고 사인하고 가끔 기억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가지고 그냥 한 번만 써볼게. 예쁘게. 자, 이렇게 볼게요. 우리가 이제 사인, 사인, 사인 세타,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그 다음에 탄젠 세타 있었죠. 자, 특수각으로 0도, 그 다음에 30도, 그 다음에 45도, 그 다음에 60도, 그 다음에 90도 이렇게 봤지? 그랬을 때 각각 값이 사인은 얼마였어? 0, 2분의 1, 2분의 루트 2, 2분의 루트 3, 1이고 거꾸로 얘는 1, 2분의 루트 3, 2분의 루트 2, 2분의 1, 0. 그 다음 탄젠트는 0, 루트 3분의 1, 1, 루트 3 없고 뭐 이런 거였죠. 요거 하나 혹시 모르는 친구들은 써 놓으세요. 자, 여기까지입니다.